외국인의 감동사연 제6탄, 서울 한복판 지하철역 입구 근처에서 한 외국인 여성이 아이를 안고 울고 있었습니다. 숨이 찬 듯 헐떡이고 땀에 젖은 채 아기를 꼭 끌어안은 그녀. 아이도 울고 있었습니다. 놀란 듯, 배고픈 듯, 목이 마른 듯 사람들은 지나쳤습니다. 무슨 일이지? 관광객이겠지. 누군가 도와주겠지. 그 누구도 그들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길가에 멈춰 선 낡은 택시 한 대. 천천히 창문이 내려갑니다. 뭐 도와드릴까요? 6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 기사. 그녀는 떨리는 영어로 말했습니다. 아기 열이 있어요. 병원 제발. 사실 이 여성은 필리핀 이민자였습니다. 남편은 공사 현장에서 일하던 외국인 노동자. 최근 사고로 입원 중이었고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홀로 병원에 가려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핸드폰도 배터리가 꺼지고 병원 위치도 정확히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녀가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것. 택시 기사에게 사정을 설명했지만 영어도 안 통하고 상황도 너무 긴박했습니다. 그런데 기사는 아무 말 없이 문을 열더니 그녀와 아이를 뒷좌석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아이는 살려야지. 돈은 나중 문제야. 택시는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신호도 몇 개 무시했을 정도였습니다. 괜찮아요. 금방 도착해요. 조금만 더 참으세요. 도중에 기사는 한 편의점 앞에 차를 세우더니 차에서 내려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생수, 과자, 아이용 해열제를 사들고 나왔습니다. 이거 아기한테 먹여봐요. 병원에 도착하자 기사는 접수처에 대신 상황을 설명했고 직접 보호자처럼 등록까지 도와줬습니다. 그리고는 기다리는 동안 아기 머리를 식혀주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아이는 응급처치 덕에 무사했습니다. 모자는 기사의 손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가 지갑을 꺼내자 기사는 그 자리에서 손사래를 쳤습니다. 당신 아이가 건강해졌으면 그걸로 된 거예요. 나도 손주가 있어요. 내 손주가 저렇게 아팠으면 나도 누군가 도와주길 바랐을 거예요. 그날 밤 그 여성은 SNS에 이 사연을 올렸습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천사를 만났습니다. 택시 기사님, 당신은 우리의 생명을 구하셨어요. 수천 개의 댓글, 수만 개의 공감과 공유. 누군가는 댓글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한국인의 정입니다. 우리가 잊고 살았던 미덕을 당신이 다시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모른 척하고 경쟁에만 몰두하는 요즘. 하지만 그날 서울 도심의 한 택시 안에서는 진짜 한국인의 마음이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우리 그 마음 다시 꺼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필리핀인의 감동사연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외국인의 감동사연 제7탄으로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